2007년, 애플은 처음으로 이 세상에 아이폰을 공개합니다. 아이폰의 탄생은 그 존재 자체가 혁신이었고, 애플은 곧 혁신이라는 이미지를 더욱더 각인시키는 순간이었죠. 그렇게 우리들은 애플과 스티브 잡스에 환호하고 열광하게 되었습니다. 2007년 출시된 1세대 아이폰은. 현재 우리 생활에 없어서는 안될 스마트폰 탄생의 그 시작이었습니다. 물리적으로 고정된 키패드 없이 전면 전체가 대화면으로 구성되었고, 부드러운 터치감과 조작성, 그리고 멀티 터치 제스처까지 탑재한 아이폰은 그 모든 요소들이 무에서 유를 창조한 혁신이었죠. 이외에도 전화 통화 시나 주머니 속에서 의도치 않은 터치나 작동을 방지해 주는 근접 센서 락 스크린. 밀어서 잠금을 해제하는 UI 등 아이폰은 1세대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디테일하고 완성도가 높은 제품이었습니다. 이후 앱스토어 서비스의 공개는 아이폰 탄생의 연장선이었죠. 앱스토어는 단순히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의 설치 방식만을 바꾼 것이 아니라 우리 생활 방식 자체를 크게 변화시킨 혁신이었습니다. 다음은 2008년 아이폰 3G입니다. 애플은 기존에 먼저 공개했던 앱스토어의 정식 출시와 함께 3G 통신 방식으로 업그레이드된 2세대 아이폰, 아이폰 3G를 출시합니다. 2009년 아이폰 3G S에서는 전작 대비 스피드 향상이 그 중점이었고 동영상 녹화 기능이 추가되었죠. 2010년에는 디자인이 크게 바뀐 아이폰 4가 출시됩니다. <laughs> 당시 제 기억 속에 가장 인상 깊었던 점들 중 하나는 바로 레티나 디스플레이입니다. 일반적으로 스마트폰 화면을 바라보는 거리에서 사람의 눈으로 픽셀 구분이 가능한 그 한계점을 넘어선 픽셀 밀도를 가진 디스플레이였죠. 그때는 평소 주변의 그 어떤 디스플레이에서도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PPI 밀도였고, 사람의 눈 망막이라는 단어에서 그 이름을 따온 레티나 디스플레이라는 명칭 또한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다음은 2011년 아이폰 4S입니다. 아이폰 4S에서의 중점 사항은 시리의 등장이죠. 저는 사실 아직도 시리를 활용하지는 않지만 미래에는 결국 우리 생활의 일부가 될 AI 기술을 향한 애플의 본격적인 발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iPhone 5. 2012년에는 아이폰 역사에서 처음으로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커지고 LTE 통신 사양이 적용된 아이폰 5가 출시됐죠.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폰 5 공개 당시 정말 사소했기에 오히려 더욱 인상 깊었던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지금은 그토록 욕을 먹고 있는 라이트닝 커넥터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겁니다. 일반 A 타입 USB를 사용할 때마다 한 번에 바로 안 껴져서 뒤집어서 다시 껴보는 불편함을 자주 겪죠. USB C 타입이 없었던 그 시절, 방향에 상관없이 연결할 수 있는 라이트닝 커넥터는 정말 사소하지만 평소에 자주 겪는 불편함과 스트레스를 해소해주는 단순하지만 큰 혁신이었습니다. 2013년 애플은 아이폰 5S와 함께 하위 모델인 아이폰 5C를 동시에 공개합니다. 아이폰 5C는 아이폰 역사상 처음으로 다양한 컬러로 출시된 모델이며 아이폰 5S 또한 샴페인 골드라는 새로운 컬러를 내세우며 등장했죠. 이런 아이폰 5S에서 가장 중점적인 부분은 바로 터치 아이디입니다. 사실 지문 인식 기능은 아이폰 5S의 터치 아이디가 공개되기 전부터 이미 스마트폰 시장에 존재하던 기능이지만 사용자 모두가 그냥 당연하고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수준의 실용성을 이끌어낸 건 아이폰의 터치 아이디가 처음이었고 그 점을 이후 아이폰 10의 페이스 아이디가 잘 이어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2014년 두 가지 디스플레이 사이즈로 출시된 아이폰6와 6 플러스입니다. 애플은 기존 4인치 디스플레이에 비해서 더 커진 4.7인치 디스플레이를 아이폰6에 적용했고, 아이폰6 플러스에는 그보다 더욱 큰 5.5인치 대형 디스플레이를 적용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커진 화면보다 더욱 저의 이목을 집중시킨 건 바로 애플페이입니다. 한국에선 아직 사용이 불가능하여 삼성페이로 그 아쉬움을 대신 달래는데요. 정말 너무 편했습니다. That's it. <laughs> 그 편리함이 얼마나 굉장한지는 삼성페이를 직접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공감하실 거라 믿습니다. <웃음> <웃음> 2015년 아이폰 6s와 6s 플러스에서는 3d 터치가 처음 등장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3d 터치를 구현한 기술력과 그 활용성 모두 인상 깊었고, 실제로 유용하게 사용해왔는데 이제는 결국 사라지게 되어 조금 아쉽네요. 이번엔 좀 특별한 아이폰이죠. 기존 아이폰 발표 주기에서 벗어난 2016년 3월에 공개된 아이폰 SE입니다. 작은 사이즈의 아이폰을 선호하는 수요층을 대상으로 한 제품으로 아이폰5와 5S의 폼팩터를 동일하게 유지한 4인치 디스플레이의 아이폰입니다. 외부는 이렇게 구형 기종에서 재활용된 형태였지만 내부는 달랐습니다. 당시 최신 아이폰 기종이었던 아이폰6S와 6S 플러스에 탑재된 A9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애플페이까지 추가된 등 저가형 모델로 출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성능만큼은 전혀 타협하지 않았던 모델이었습니다. 다음은 2016년 아이폰 7과 7 플러스입니다. 아이폰에서 처음으로 화각이 서로 다른 듀얼 카메라가 탑재된 아이폰 7 플러스에서는 인물 사진 모드가 추가됩니다. 흔히 보케라고 불리는 효과를 두 개의 카메라 렌즈와 소프트웨어 기술로 구현해냈죠. 또한 아이폰 7부터 3.5파이 이어폰 단자가 사라지면서 에어팟이 공개됩니다. 당시 디자인부터 비싼 가격까지 각종 조롱과 비난의 대상이 되는 듯 했는데 출시 이후의 결과는 다들 알고 계시는 바로 그대로입니다. 에어팟은 기존 유선 이어팟에서 단순히 선을 제거한 또 다른 신제품 하나에 그친 것이 아니라 이어폰 시장 자체를 통째로 뒤흔들어 버렸습니다. 다음은 아이폰 탄생 10주년이었던 2017년입니다. 먼저 아이폰 8과 8 플러스가 공개되고 그리고 아이폰 10이 공개됩니다. 아이폰 10에서는 아이폰의 상징이었던 홈버튼이 사라지고 전면 전체의 모든 공간을 디스플레이로 뒤덮었죠. 아이폰 역사상 외관상으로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 내부에 있습니다. 바로 A11 바이오닉. 좀더 구체적으로는 그 안에 탑재된 뉴럴 엔진입니다. 기기에 바이오닉이나 뉴럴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다는 게 터미네이터가 생각나기도 하면서 살짝 공포스럽기도 한데요. 그만큼 A11 바이오닉 프로세서부터 탑재된 뉴럴 엔진은 기존과는 다른 차원으로의 큰 도약입니다. 프로세서는 원래 매년마다 성능이 월등히 발전해오고 있었지만, 머신러닝이 가능해진 뉴럴 엔진의 탑재를 단순히 성능 향상이라고 말하는 건 맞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일반 컴퓨터와 알파고의 차이를 생각해보시면 어떤 개념인지 이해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앞서 잠깐 말씀드린 페이스 아이기 또한 이 뉴럴 엔진 덕분에 계속해서 내 얼굴을 학습하고, 나를 더욱 더 확실히 인지하게 됩니다. iPhone 10. 작년 2018년에는 아이폰 o 1 s 와 x s Max 그리고 x r 이 공개됐죠. 이때부터 아이폰의 강력한 프로세서와 뉴럴 엔진이 카메라 성능에 본격적으로 그 능력 발휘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중첫 번째는 스마트 HDR입니다 스마트 HDR은 사진 촬영 시 단순히 이미지 한 장을 캡처하는 것이 아닌 셔터가 눌리는 그 순간에 노출 값이 서로 다른 여러 장의 프레임을 캡처하고 동시에 분석하여 필요한 부분들만을 합성하는 과정을 거쳐 색상과 디테일이 한층 더 뛰어난 최종 한 장의 사진을 만들어줍니다 4K 동영상 녹화 시에도 이와 비슷한 프로세싱이 진행됩니다. 아이폰 10s와 10r은 최대 4K 60프레임까지 동영상 녹화가 가능하죠. 그런데 그보다 낮은 4K 30프레임이나 24프레임으로 녹화를 한다면, 아이폰은 여유가 생기는 그 나머지 절반의 능력을 쉬지 않고 동원하여 노출 값이 서로 다른 프레임을 동시에 두 장씩 캡처하고 분석합니다. 그리고 각각 디테일이 더 살아있는 부분들을 합성하여 한 장의 프레임으로 만들어주죠. 이 과정 또한 동영상 녹화가 끝난 후에 별도로 프로세싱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녹화가 진행되고 있는 매 프레임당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프로세스입니다. 이 모든 게 단순히 카메라 모듈의 성능만이 아닌 뉴럴 엔진이 탑재된 A12 바이오닉 프로세서의 강력함 덕분에 가능한 기능입니다. 마지막으로 2019년 올해 아이폰 11 그리고 아이폰 11 프로와 11 프로 맥스가 출시됩니다. 올해 모델들 또한 카메라 성능에 집중이 됐죠. 먼저 스마트 HDR의 업그레이드 버전 정도로 표현할 수 있는 딥 퓨전입니다. 딥퓨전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사진 촬영 시 기존의 스마트 HDR 수준에서 이제는 동시에 캡처해둔 여러 장의 프레임들을 개별 픽셀 단위로 구분 분석하고 합성하는 수준으로 더욱 강력해진 기술입니다. 그만큼 최종 결과물에 더욱 디테일한 노이즈 제거가 가능하고 한층 더 뛰어난 선명함을 선사해줍니다. 다음은 드디어 아이폰에도 도입된 나이트 모드입니다. 나이트 모드 촬영 시 뛰어난 노이즈 처리 능력과 디테일한 선예도는 물론 장노출 촬영 중에 손떨림을 처리하는 능력이나 삼각대 고정 여부를 스스로 감지하여 노출 시간의최대치를 끌어내 주는 등 도입은 늦었지만 애플은 그 기술력을 최대한 가다듬고 검증한 이후에 자신 있게 공개한 기능이란 걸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High quality video n a smartphone is now even better. w i 영상이 길어지고 있는데 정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계신 분들에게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렇게 아이폰의 탄생부터 가장 최신의 아이폰까지 저와 함께 쭉 훑어보셨는데요. 여러분들은 아이폰의 혁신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혁신의 상징이었던 그 애플과 아이폰을 향해 언제부터인가 사람들은 이제 혁신은 사라졌다고 말하고 있죠. 하지만 저는 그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앞에서 제 주관적인 관점으로 선택하고 소개드린 요소들이 혁신인지 아닌지를 생각해보기 이전에 좀더 근본적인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건 바로 상대적으로 최근 아이폰들에서의 발전 요소들이 그 이전 과거 아이폰들에서의 발전 요소들에 비해서 전혀 뒤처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애초에 아이폰 역사에서 비교적 초반부에는 무언가 계속된 혁신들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혁신이 없어졌다 라고 판단할 부분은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아이폰에서 혁신이 점점 사라졌다라고 느끼게 된 이유는 뭘까요? 잠시 아이폰의 첫 탄생 시점을 다시 되돌아보면 아이폰은 탄생 이후 몇년 동안이나 유일무이한 독보적인 제품이었죠. 하지만 그 스마트폰 시장에서 점점 타 경쟁사들 또한 빠른 발전을 이루었고 이제는 심지어 아이폰에 없는 새로운 기능들까지도 안드로이드폰들에서 먼저 등장하는 상황이 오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 변화 속에서 아이폰의 위상은 과거에 비해 상대적으로 점차 떨어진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혁신이란 이미지가 강하게 각인되어 있었던 아이폰에서 이제는 혁신이 없어졌다고 자연스럽게 느끼게 된 원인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이번 컨텐츠의 스크립트를 준비하면서 명확히 느낀 좀더 직접적인 원인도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상대적으로 과거 아이폰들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은 단순히 이런 기능들이 생겼다 정도의 표현으로 간단히 말씀드릴 수 있었을 만큼 사용자 모두가 직관적으로 알수 있거나 눈으로 쉽게 보이는 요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아이폰들로 넘어올수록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들이 일반적으로 단순히 사용 중에는 직관적으로 쉽게 알아차릴 수 있는 요소들이 아니었고, 그만큼 최대한 간단히 설명드리는 방향으로 그 내용을 줄이기가 어려웠습니다. 물론 IT 기기나 테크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보다 상세한 내용까지 직접 알아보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그렇지 않은 대다수의 일반 소비자분들에게는 바로 체감되거나 쉽게 보이는 부분들이 아니라면 혁신까지는 생각할 것도 없이 아예 변화 자체를 느끼기 힘들 수도 있겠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애플의 아이폰에서 혁신은 여전히 진행 중이라고 생각하지만 이와 반대로 주장하는 의견에 대해서도 이번 기회에 좀더 이해할 수 있었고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좀더 완벽주의 성향인 애플은 그들이 추구하는 방향으로의 혁신을 아이폰에 잘 유지시켜 왔고 앞으로도 꾸준히 이어나갈 것입니다. 다만 과거에는 애플만이 그 혁신을 시작하고 이끌어왔다면, 이제는 이 스마트폰 시장에서 삼성 등을 비롯한 다른 경쟁사들 또한 각자 서로 다른 방향으로의 혁신을 이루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의 첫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거나 제 채널이 앞으로 나아갈 모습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들 또한 코멘트로 많이 남겨주셔서 서로 소통하는 기회로 삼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